귀찮은데. ID you are good. 오케이. 감명 깊었다. 너의 샷 인정한다. 이것도 박전드다. 박전드. 솔로를 돌려라 개새끼야. 니 주제에 무슨 솔코드냐. 아, 너 잘하냐? 아 진짜 니네 다 킬내기 뜰래? 아 진짜 너네 들어와봐 개새끼들아. 들리냐? 들리냐 족밥 새끼야? 야 시작하자.
시작하자. 어, 시작하자.
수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래, 너 분명 지면 블랙이랐다. 분명히 말했다. 왜 훈수를 두냐 나한테? 아니 어찌 1000시간 조무래기 햇병아리 새끼가 왜 나한테 훈수를 둬?
한번 보면 알잖아. 아우, 말 존나 많네. 아우.
오케이 해봐.
말을 해서 뭐해.
20킬 내기 국룰이다.
너 오늘 열판에서 3kill 했잖아.
죽으면
그 정도는 한다고 나도.
20킬 내기 국룰에.
열판에서 3kill 한다니까 나도. 그 정도만 하면 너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니 그니까 20킬 내기 국룰에 마이너스 2라고.
네가 계산해줘. 나는 몰라.
1킬요. 수고하세요. 두루 가시고요. 2킬요. 왜 말이 없어지셨죠? 입에 소음기 차셨나요? 혹시 부들부들 중이세요?
1kill 준비 중이에요.
네. 아 긴장 많이 하셨네. 혹시 부들부들 중이신가요?
1kill 준비 중이에요.
네. 이렇게 못하고요.
사람이
학교 끝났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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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뭔 훈수를 해.
아우, 지각했네요 제가.
아니, 잘해서 훈수 두면 내 이해를 해. 못하는데 훈수 두는 애들이 문제야.
사람이 없는 걸 저보고 어쩌라고요.
어? 내 인터넷 실명제가 들어와야 된다 누누이 말했잖아. 이 새끼들 배그 훈수 둘 때 배그 시청자들은 티어며 KDA 딜량 다 적어놔야 돼.
네, 20kill 내기인데 2kill하고 이긴 척하죠.
네, 이겼죠. 이미 이겼죠. 10% 10% 했고요.
같이 가요.
네, 수고하세요. 먼저 갈게요. 네.
앙수용띠님 별풍선 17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3kill요. 수고하세요.
브리핑 좀 해주세요.
3kill요. 3kill.
치사하게 하시네.
치사한 게 아니라 당신이 나약한 겁니다. 이런 거 하나 못 볼 줄이야. 잡으러 갈게요.
같이 가요.
왜 자꾸 피카츄 마냥 저 따라오나요? 아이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확인이요.
<laughs> 네, 축하드리고요. 어그로 감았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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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위치 알려드릴게요. 같이 하죠.
네, 알아요. 하나 기절요. 오면 살려요.
가면 살리다. 오면 살린다 했습니다.
그딴 룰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야, 이미 말했어요.
그딴 룰 없어요.
이미 말했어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딴 룰 없어요.
아, 있다. 가고 있습니다. 살리고
그딴 룰 없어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가고 있어요. 오면 살린다 했습니다. 네, 마이너스 2요.
레디 좀요. 오케이 콜 인정.
네, 마이너스 5죠.
오면 살려를 마이너스 5 인정할게요. 민심 따를게요.
그러면은
민심 따를게요. 저 아주 페어플레이 하는 중이에요. 저 그럼 몇이죠? 오케이 콜. 세아해 나름의 야야야
사장이 패고 BJ 데뷔해야겠다.
뭐라 했냐 너? 이 새끼 아이디 기억해라. 야 고도가 얘 아이디 뭐야?
BJ 깨박 러브로 와주세요. 오늘 패고 BJ 데뷔하려니까.
야 깨맘 팼으니까 다음에 싸맘으로 간다. 오늘 시청자 각방 시청자 내가 다 팰게. 개고통가 안되겠다.
깨맘 선에서 정리하고
네, 안되고요. 마이너스 2대 0이고요. 핸디캡 드렸어요 분명히. 아유 존나.
같이 할까요?
아니 왜 같이 하자 그 말씀이시죠? 왜죠?
아니 뭐 보리 <laughs> 아, 혼자 하세요 그럼.
저는 혼자 할 건데요?
돌아서 들어갑니다. 진짜.
적 위치 제 페어플레이 해드릴게요. 핸디캡 드렸습니다. 마이너스 4고요. 위에 3명 있습니다. 아니 왜 씨발 사플 방해하시죠? 왜 저는 페어플레이 하는데 왜 자꾸 말 걸어가지고 사플 방해.
아, 조용히 하세요. 한마디도 안 했는데.
아 앞에 있는데 더럽게 재미네. 아 졸리네. 저희 15kill 내기 어떻습니까?
아, 5킬 내기가 날 것 같은데.
10kill 내기 하시죠. 10kill 내기, 10kill 내기, 10kill 내기 하시죠.
네, 10킬 내기 하죠. 하, 이기고 나도 돈 쓸어 담아보자. BJ 돼서.
아니 씨발, 아니 세판 <laughs> 넘게 0kill 꼬라박으시는 거 뭔 어떻게 무슨 배. 당신도 뭐 여자 꼬시러 가게요?
아니 살리다 하다 죽은
아, 열이 받네.
견제하세요 벌써? BJ 데뷔하면은 뭐 시청자 뺏길까봐?
아, 나 살다 살다 씨.
와, 견제 좋대네.
누구를
이래서 BJ 하겠나.
내가 누구를.
견제하지 마세요.
와, 엄마, 씨발, 의의가 없네. 내가 누구를 견제합니까? 예? 내가 누구를 견제를 해요?
나이스.
도로도로 도로 가시고연? 지금 사람이요?
아니, 하시네요.
존나 쉽노. 뭐 하세요? 뭐 하시는 중이시죠? 튀김하고 있으신가요 혹시?
1kill 했고요.
네, 4kill이고요.
네, 이제 마이너스 까셨고요.
이 새끼 핵이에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딨죠? 위치 좀요.
브리핑 정확히 해드릴게요. 박스 뒤요. 백업 되나요?
가면 살리나요?
아, 오면 못 살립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네, 말을 좀 제대로 안 해주시. 두 명인데.
아, 백업 졸라게 느리네. 아,
아, 저 옆에 한 명 각 벌리는데.
저 각 벌리는 거 쏘면 되겠네.
에?
저 왼각 뒤로 가.
그럼 얘가 달려들겠죠?
저 왠지 쏘면 되잖아요. 아니. 오! 오! 오!
사장씨,
아니, 당신 인간이 방금 뭐예요?
지금 포기하면 블랙 안 하시나요?
예? 포기하면 블랙 안 하겠습니다.
지금 포기하면 블랙
결과에 승복하시면 블랙 안 할게요.
포기하겠습니다.
네, 승복하셨습니다. 게임 한 분이 드디어 승복하셨습니다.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